네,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예.
네, 원장님 오늘은 영화배우 마동석.
네. 아.
네.
힘,
예, 예,
네.
파워.
예.
네.
이분 원래 별명이라는데 원래 본명이 마동석인가요?
아닙니다. 한국명은 이동석.
네.
또 미국으로 귀화를 했더라고요.
아, 네, 네.
미국명은 뭐 존 리. 예.
그런데 어째서 이 마자를 사용했죠, 그죠?
음,
그죠.
말을 사용을 하면은
예,
네.
정말 우리가 이제 말마자처럼
예.
네.
힘이 세다,
아,
어,
몸이 건장하다는 어떤 의미를 좀 가지고 있잖아요.
예, 예,
네.
마동석 하면은 전부
예,
네, 네.
다 이제 양의 에너지의 기운으로 꽉 찼다는 뜻이거든요.
예, 예.
어,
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몸을 사용하는
음,
네.
그런 이제 이름으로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,
음.
네.
본명이 이동석인가요?
예, 예,
네.
네. 이동석이를 쓰고 있었다면, 자기 본명이 그렇다고 하면은 늘 한 곳에 안주를 못한다.
예. 아,
어,
예를 들어서 뭐 옮겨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직업을 가지게 된다.
아,
그러니까 몸을 사용하는 직업이다.
아, 예,
어,
예를 들어서 뭐 국적이 한국이라도 외국에 나가서 살 수 있는 게 된다.
예, 예, 예.
예.
그런데 움직임이 많다.
아, 역마가
음,
네, 한마디로 얘기해서 굉장히 몸이 부지런한 사람이다.
많구나. 아,
어,
그런데 굉장히 의리가 있는 이름이네요.
아,
어,
사람이 참 좋네요.
아,
아,
의리도 있고요.
예.
네.
또 남을 배려를 할 줄 아는 그런 어떤 착한 심성도 있고요.
아,
아,
어린아이 같은 마음도 있고요. 덩치의 크기, 몸집에 비해서.
아, <laughs> 예, 예, 예,
네. 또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미래는 어떤 재물적인 면, 또 어떤 뭐 아내,
예, 예,
네.
부인을 어떠한 사람들을 맞이할까.
예,
네.
그런 것들도 굉장히 자기 나름은 아마 치밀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
음, 예, 예,
필.
예, 아,
네.
네.
<laughs> 예,
그러니까 배우자를 만나는 필.
예, 예,
네네.
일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적극적이다.
예.
네.
아마 노후에는 잘 살겠네요.
아,
아,
네.
나이가 꽤 있는데 결혼은 언제쯤 하게 될까요?
네. 나이가 꽤 있다는 이야기는 50 중반에 들어섰다는 뜻인가요? 50을 넘겼다는
네,
50을 넘었습니다.
뜻인가요?
50 넘었습니다.
예,
그렇군요.
네,
예. 아마 이분 내년에 결혼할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지금 볼 때는 애인이 있다고 보여지는데요. 사귀는
네,
아,
여자친구가 있다.
네, 네.
아, 예,
아마 결혼하시게 된다면은 아마 올해 그 운이 결혼 쪽으로 펼쳐져서 내년에 아마 하게 될 것이다.
예, 예, 음, 아, 네,
그렇게 보여집니다.
아, 네.
혼자는 절대 안 살겠네요.
아,
<laughs>
아, <laughs> 네, 예, 원장님,
<laughs> 네, 원장님.
그런데 이 친구 육체 몸을 너무 많이 사용하잖아요.
예,
그죠?
예, 예.
네.
그래서 아마 이 친구 좀 조심해야 되는 건 아마 무릎, 발목 이러한
아,
어,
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될 것이다.
아, 예,
그렇게 좀 보여지네요.
아, 네, 원장님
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